어... 어, 나 창고에 다 왔어. 창고 정확히 중앙. 와, 미친 정확도. 아!
씨포를 글라이더에서 던지는 거임.
그건 뭐 그냥 던지는 거야?
혼자 타, 글라이더를. 날아. 사람이 있는 곳에 씨포를 던져. 터트려, 죽여. 끝이야.
되게 심플합니다.
그럼 뭐 버그도 아니고 뭐 아무것도 아니네.
아무것도 아닌데 글라이더 네 개에서 씨포 네 개를 던지면은
야, 다다다당 터지게.
론도가 글라이더랑 씨포를 구하기가 쉽잖아.
무슨 집을 목표로 한번 일단 다 날아볼까요? 진짜 개어려운데 할까요? 그러면 유리 오른쪽 조그만데 보이시나요?
아, 저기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슛!
자, 살짝 던졌고.
나도 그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.
네, 한참 빗나간 것 같고요.
오케이.
<laughs> 예.
자, 저 갑니다. 지금이지. 터지는 순서대로니까 사실 누가 실패했는지 알 수 있거든요. 뒤집니다. 어, 나 good.
오, 성공.
아, 아, 진짜 못하는 사람들이랑 게임하기 힘드네. 스타디오 왼쪽 아래? 오, 붙였다 나는. 게이득!
아, 저게 내 건가?
야, 지금 뭐야, 지금 지금
아, 뭐야. <laughs> 생각보다 정확도가 너무 높은데?
이야. 난 저기 일평집 오두막 해야겠다.
오두막 확인하겠습니다, 블루씨.
우와! 됐나? 이 정도면 연습도 필요 없겠는데. 왜 원래 우리가 하던 게 얼마나 어려웠으면 이런 게 쉽냐?
우와.
와! 보이나요?
와, 저게 되네.
<laughs> 아, 이 정도는 해야 돼요. 난 디케님의 가르침을 받았잖아. 대충 각 나오는 것 같은데 더미야 바로 보이지 앞에.
아,
시작해.
나오는 것 같은데 집에서?
아, 애들이 다 나왔네.
이게 계속 총소리 내줘야 해. 삐삐 소리가 조금이라도 묻히게끔.
정신없게 해야 돼.
요 집에도 있네. 일단 초록색 필요해. 사 번 핑 쪽으로 가. 보이지? 바로 가자.
바로 고?
고잉!
왼쪽 집 노림 나는.
가격에.
나도 총소리 내줘. 던진 사람은 이 자식들 피한다. 창고로. 절대 안 되지. 창고 하나 더.
절대 안 돼. 내가 두 개 던져놨어.
와, 뭐야 이거!
쟤 왜 죽음? 더미 나이스!
몰라? 야, 이게.
잡았어!
나이스! 죽이러 가! 죽이러 가!
어, 아니 안 죽었어 근데 다.
아, 아파.
일 번 핑이 집 기절이야. 일 번 핑이 집.
일 번 집? 오케이. 어, 보인다 보인다.
나왔다, 저기 하나.
일 번 집 나왔.
어, 미친. 어, 누구세요? 누구세요?
이건 밖에고.
나 같이? 잠깐만, 이거 옆에 있다. 여기 있어. 붙여사야겠다. 기절. 아! 칙!
둘 깎았어.
끝났어 끝났어.
나이스.
치킨 먹어줘.
요?
어이구야 세상에.
어이구.
아!
아이고.
<laughs> 아, 뭐야! 차가 밀렸어!
자세덕이 취소됐어.
자세동이 취소되다니 이런 게 어딨어.
아, 밀어서 취소됐구나.
아니, 개억까야 이거. 어, 난 좋았는데? 난 집에 잘 닿았고. 이 번도 어, 잘 떨어졌고. 삼 번도 다 집 쪽으로 세 개 다 떨궈왔는데?
오, 나 이렇게 줬구나 하나를.
오, 잘 떨어졌는데?
아, 다 창고로 이동했네?
창고에 한 명 던졌어야겠다. 다 집 쪽에 던져가지고. 집 겨냥은 잘했는데.
안되겠다. 더미야, 너 침투조로 가자. 너가 교란 수류탄 이명 알지?
딱 말해 몇 명까지만 죽일까?
죽이던 말던 상관없어. 집 안에 가둬놔. 너 돌파조야. 저는 구했습니다. In circle 합니다.
네.
여기 try하면 되겠는데 이 핑 쪽?
이거 주유 되나 이거?
한 번도 안 해봤.
나도 해봐야겠다. 어, 된다. 된다.
글라이더 주유라니. 오, 이 핑 가면 되겠다. 오, 이 핑 딱 집 안에 있다. 저 이 번 핑 정확히 두 번째 집에 놓겠습니다. 블루님 타이밍 맞춰서 저도 날아가겠습니다.
저 출발합니다. 출발했어요. 따라오세요.
오케이.
이 번 핑 확인.
자, 왔습니다. 어그로 한번 끌어보겠습니다.
오케이, 전 성공했습니다. 이거 성공 안 했을 리가 없습니다. 오케이, 하나 기절!
나이스!
나이스!
볼까요 한번? 던지죠? 슝!
아니
와우! 이걸 얘가 밟으러 가나요? 와우!
<laughs>
훌륭합니다.
삼 페이지 때 한번 시도할까요?
좋아요. 오케이, 금방 갑니다.
사핑에 쿠페 박혀있다. 사핑에.
사 핑 옥상에 있네.
나 그냥 박는다.
음, 조심해라.
어, 가운데 터뜨렸어.
하나 컷.
나이스.
나이스.
더미 머리 위에 조심해.
와, 이게 안 죽네?
와, 이게 안 죽네?
나도 들어감, 나도 내려감.
씨포 하나 더 붙였는데.
어, 슈퍼!
야, 씨.
나이스!
붐.
어!
오! 잭팟! 다 죽였어, 다 죽였어. 우리 팀 포함 다 죽임. 깔롱 쌈뽕 한다고? 기가 막히잖아. 나 근데 씨포 하나 남았거든? 님들이 앞장서면 돼 그냥.
오케이, 해봐봐, 해봐봐.
이 핑 가겠습니다. 이 핑 찾았다.
이 핑 할게요 저도.
우리 오른쪽.
그렇죠? 오케이.
저 이쯤에 붙였어요 하나 노란 핑. 어, 노란 핑 내려간다 님들 쪽으로. 씨포 소리 듣고 뺐네.
여기 세 명. 한 대 맞춰놨고.
없이 아 뭐야? 아 해적 뭐야 이거?
아, 나 죽었어.
아,
어, 더미 간다. 안 된다 이거. 내가 도로 왔는데 다 죽였네? 어, good.
어 아니 아니 저기 세 명 있어 세 명.
걔 또 다른 애야?
어, 딴 애야.
권총빌런 죽은 쪽에 있어.
음. 어, 뭐가 수류탄 하나 죽었다 쟤. 그러면 한 번 더 밀만한데? 나 수류탄 하나 더 깔 거야. 하나 깠다.
어, 어.
권총민 뒤쪽으로 던졌어 나. 어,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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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나이스.
나이스. 아, 근데 이거 씨포 확실했는데? 우리 씨포 레전드였음.
<laughs> 하늘에서 씨포가 막 떨어지네.
씨포가 하늘에서 우두둑 우두둑. 이야. 중. 와, 내가 정확히 중앙에 씨포 떨갔던 거야? 근데 거기에 권총 빌런이랑 더미노스 떨어진겨?
권총빌런 슛.
중 이러고 있는데 머리에서 씨포가 톡! <laughs>
<laughs>
떨어졌는데 씨포가 톡! <laughs> 얘 입장에서는 전쟁 영화. 여러분, 이렇게 공군이 무섭습니다. 이게 에어포스. 와, 너의 이름. 아니, 이렇게 쉽게 게임하는 방법이 있었는데 왜 우리는 이렇게 <laughs> 어렵게 게임을 했던 걸까? 이런 합법적으로 게임 즐겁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네.
총 모양 마우스를 보고 바로 구매한 불사장. 배그 점프로이자 아프리카 일 티어 디지구팔님은 이 마우스로 어디까지 보여줄 수 있을까?
내려야 되지? 아, 이거지.
군대 가기 전에도 스카를 좋아했거든요.
어? 그때 영상 올렸었죠 제가? 없는데.